한자 공부가 즐거워지는 시간, I like 한자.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할 팔십구 번째 사자성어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자성어 이 네 글자로 이루어져 있고요. 부수와 급수 난이도 확인해 주세요. 이 급과 준삼 급 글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엔 전체 독음 읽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글자는 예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의 사자성어 교주고슬이라고 읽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아교 교자입니다. 접착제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부수는 왼쪽에 자리하고 있어요. 달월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고기육자가 변형된 육달월 부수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자리하고 있는 이 글자는 실용한자가 아니어서 정확한 음과 뜻을 기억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높이 날 료자입니다. 글자의 구성을 보면 높이 날 수 있게 해주는 날개가 위에 있는데요. 깃 우자죠. 그리고 아래에 사람인과 터럭삼자가 더해진 이 글자는 숨 많고 검을 진입니다. 그래서 이 높이 날 료자는 높이 날고 있는 새의 날개와 꼬리깃이 더해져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육달월 부수를 더해서 다시 정리해보면 육달월은 몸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어떤 몸체에 새의 깃털을 아교라는 접착제로 붙인다. 이렇게 기억해보세요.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예시 단어들 살펴볼게요. 교착과 아교가 나왔습니다. 교착은 단단하게 굳어서 변동이 없는 상태인데요. 붙을 착자와 함께 써주세요. 그리고 아교의 아자는 예전에 학습했던 언덕 아자를 쓰시면 되는데요. 아부 아첨의 뜻도 가지고 있었죠. 이어지는 두 번째 한자는 글자편에서 학습했던 기둥주입니다. 왼쪽에는 부수인 나무목과 오른쪽에는 촛불 또는 등불을 떠올리게 하는 주인주가 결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두 개의 글자를 결합해서 나무로 주가 되는 기둥을 만들다 이렇게 정리했었죠. 계속해서 예시 단어 살펴보겠습니다. 주석과 지주가 나왔고요. 주석은 기둥과 주춧돌을 뜻하기도 하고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돌석자 함께 써주세요. 그리고 지주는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단어인데요. 지탱할 지자가 쓰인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주세요. 이제 세 번째 글자 고를 살펴보겠습니다. 악기가 등장을 했는데요. 북고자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신문고, 자명고란 북을 만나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고가 바로 이 북고자를 써요.
이 북고자는 스스로를 붓으로 갖는 재부수 글자고요. 악기와 관련이 되었기 때문에 왼쪽에 이 글자 악기 이름 주와 그리고 오른쪽에는 아까 지주에 지었던 지탱할 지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악기 이름 주자는 타악기의 모습에서 왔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북으로 봐주시고요. 그리고 지탱할 지는 나뭇가지를 손으로 잡고 있는 모습의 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북채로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 두 글자를 더해서 북고자는 북채로 북을 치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예시 단어들 살펴볼게요. 고무와 고치가 나왔습니다. 고무의 무는 춤출 무자를 쓰고요. 북을 치며 춤을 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용기를 내도록 격려한다란 의미도 있어요. 이 고자와 무자에 모두 북돋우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취도 고무와 비슷한 뜻의 단어죠. 여기서 취 불취자를 쓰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마지막 글자 슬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악기와 관련이 있는데요. 큰 거문고 슬입니다. 이 글자의 부수는 임금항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점이 찍혀있는 구슬옥이고요. 이렇게 구슬옥이 두 개가 나란히 있고 그 아래에는 반드시 필자가 결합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반드시 필은 여러 개로 이루어진 거문고의 줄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구슬옥자 두 개를 더해서 거문고 줄로 구슬 두 개가 부딪히는 것처럼 아름다운 소리를 낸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예시 단어 살펴보겠습니다. 금슬이란 단어고요. 여기서 금은 거문고 금자를 씁니다. 큰 거문고 슬자에 비파란 뜻도 있어서 거문고와 비파를 일컫는 말이고요. 또는 부부 사이의 사랑과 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사자성어 교주 고슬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기둥을 아교를 이용해서 붙이고 거문고를 연주한다. 이렇게 풀이할 수 있는데요. 북고자에는 북이란 뜻 말고도 연주하다란 의미도 있어요. 여기에서 아교로 붙이는 기둥은 거문고에서 줄을 고르는 기구입니다. 모습이 기러기의 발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기러기발 또는 안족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조정이 필요한 기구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아교로 단단하게 고정해 놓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나중에는 이것을 조정할 수가 없겠죠. 쉽게 말해서 악기 중에 피아노 조율이나 기타 튜닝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당장 정확하게 음을 맞췄다고 해도 그것이 계속 보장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교주 고슬은 고지식하여 융통성이 없는 것을 보여주는 사자성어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강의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팔십구 번째 사자성어 교주 고슬, 조금 복잡한 형태의 한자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구성요소 정확하게 봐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글자편으로 돌아올게요.